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입니다. 가끔씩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바다만 멍하니 바라보면서 푹 쉬고 싶은 날이 있지 않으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해변이 펼쳐지는 낭만적인 곳에 위치한 바닷가 작은 세컨하우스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보물섬 경상남도 남해로 떠나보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구십일 평의 작은 토지 위에 지어진 열다섯 평의 소형주택입니다. 땅도 작고 집도 참 작습니다. 그래서 좋았습니다. 처음부터 별장 세컨하우스용으로 건축된 주택이기에 힐링이 필요할 때 찾으시다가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에어비앤비나 남해 한달살이 숙소로 수익을 내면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바다 풍경이 예쁜곳, 넓은 모래해변이 펼쳐지는 휴양지에 나만의 작은 세컨하우스를 찾고 계셨다면 좋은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하신가요? 그럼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동그라미가 오늘의 집입니다. 입지와 주변 환경부터 꼼꼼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주택은 남해군 미조면 송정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눈치 빠른 분들께서는 모두 아시겠죠? 남해를 대표하는 해변인 송정해수욕장이 있는 그곳입니다. 우리 주택은 아름다운 바다와 송정해변이 잘 보이는 작은 언덕 위에 위치하고 있고 주위에 예쁜 바닷가 주택들과 펜션들이 듬성듬성 보이고 있습니다. 굉장히 한적하고 조용해서 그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바닷가 보면서 힐링하기 참 좋은 환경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위성도를 보면서 주변 입지 살펴보겠습니다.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는 미조면 소재지가 일 점 오 킬로미터, 차량으로 오 분 이내 거리에 있어서 생활권도 꽤 좋은 편이고 독일마을, 상주해수욕장, 남해 금산 등 주위에 수많은 관광지가 밀집해 있어서 주변 환경이 참 좋습니다. 아마도 남해의 바닷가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이 가장 선호하는 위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본격적으로 토지에 대한 부동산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땅 모양은 택지 조성 사업으로 경계 정리가 잘 되어 있어서 네모 반듯한 사다리꼴 모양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삼백이 제곱미터, 약 구십일 평으로 작은 면적이기에 관리가 수월한 장점이 있습니다. 지목은 당연히 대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은 팔십 퍼센트까지 건축이 가능하고 기타 다른 법령에 따라서 가축사육 제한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건축물에 대한 부동산 정보 설명드리겠습니다. 주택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지어진 경량 철골 구조의 건축물입니다. 건축 면적은 사십팔 점 일오 제곱미터, 약 열다섯 평입니다. 건축 높이는 사 점 육 미터로 단층 주택치고는 높게 설계되었습니다. 외장재는 벽면과 지붕 모두 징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원룸처럼 하나의 공간으로 시공되어 있어서 진짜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 딱 좋은 주택입니다. 그럼 천천히 걸으면서 현장 소개 이어가겠습니다. 아름다운 바다 풍경과 송정해변이 잘 보이는 곳입니다. 어떠신가요? 진입도로는 폭 삼 미터 정도로 시멘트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이 전체적으로 전원주택이나 펜션 부지로 개발된 곳이기에 토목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주택 경계를 따라서 자연 바위들로 조경을 해 두셨습니다. 택지가 조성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았고 주택도 작년에 건축을 하셔서 그런지 뭔가 조금은 정리되지 않고 휑한 느낌이 있습니다. 주차는 여기에 두 대 정도 주차하시면 되겠습니다. 마당은 전체적으로 잔디를 깔아두셨습니다. 마음에 들었습니다. 바다 풍경이 예쁜 곳이기에 아이들은 잔디마당에서 마음껏 뛰어놀고 어른들은 테이블에 앉아서 한잔할 수 있는 힐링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주택 앞에는 목재 테라스가 설치되어 있고 낮은 울타리가 있습니다. 마당에서 바다를 바라보면 이런 모습입니다. 제가 깜빡할 뻔했는데 바다도 보이지만 남해 금산도 저 멀리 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내부 영상 만나보시겠습니다. 작은 현관이 있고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현관에는 신발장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내부의 모습입니다. 깔끔하죠? 처음 현장에 갔을 때는 조금 휑한 느낌이었는데 계속 보다 보니 별장이나 세컨하우스용으로는 딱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싱크대도 예쁘게 설치되어 있고 작은 냉장고와 테이블도 놓여 있습니다. 침대만 하나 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욕실입니다. 내부에서 바라보는 창밖 풍경입니다. 그럼 매물 현황표로 정리해드리고 매매 가격 오픈하겠습니다. 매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정리한 매물 현황표입니다. 사진을 찍어두시고 편하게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아름다운 해변이 펼쳐지는 낭만적인 곳에 위치한 아담한 바닷가 세컨하우스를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셨나요? 현장 답사를 원하신다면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안내드리겠습니다. 제 설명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매물 접수 받고 있습니다. 촬영과 광고는 무료이니 부담없이 연락주세요. 성실하게 여러분의 소중한 부동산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신사부동산 김종관 소장이었습니다. 고마워요.